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저에게 돌을 가지고 와서 한번 봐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이 돌이 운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이 돌을 놓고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운석과 운석의 연대 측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지요. 원소가 점점 커지는 과정을 핵융합이라 그럽니다. 수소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양성자 한 개에 전자가 하나 도는 구조죠. 그런데 여기에다가 양성자가 하나 더 붙고 그 다음에 중성자 두 개가 더 붙고 전자 한 개가 더 도는 이게 헬륨이죠. 그러니까 이 수소 원자에서 어떤 물질이 더 포함이 되면은 헬륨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질량이 커지는 과정, 즉 양성자가 더 달라붙고 중성자가 더 들러붙고 전자가 더 들러붙는 이런 과정에 의해서 점점 물질은 변해 나가는데요. 이런 과정을 핵융합이라 합니다. 그것은 이미 이야기하였죠. 자, 그런데 이와는 반대의 반응이 있습니다. 자연계에는 118가지의 원소들은 이렇게 양성자가 들러붙고 중성자가 들러붙고 하는 과정 중에서 아주 많은 것들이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또 거꾸로 거기서 양성자나 중성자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면서 작은 원자로 바뀌는 이런 과정을 겪기도 합니다. 이것들은 핵융합과는 다른 개념으로 이것을 핵분열이라 합니다. 자, 핵분열 같은 경우는 질량의 증가가 아니라 거꾸로 질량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라늄 238번 같은 원자가 있다 봅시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같은 우라늄인데 질량수가 235가 있어요. 즉 양성자의 수는 같은데 중성자가 마이너스 3이 됐다는 의미겠죠. 그러다가 이 양성자 수가 더 줄어들면 아예 다른 원자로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최종 종착점이 납 206번까지 내려갑니다. 납 206번이 되면은 이것은 더 이상 원자 핵 붕괴를 분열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핵분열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238 알갱이가 100개가 있다 봅시다. 이 100개가 있는 곳에서 어떤 것이 변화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저 확률적으로 50개의 납 206번으로 변해 나가는 그 기간이 일정하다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50개 남아있는 것 중에서 그럼 50개 남았죠. 이 50개 중에서 또 25개가 바뀌어버리는 기간도 위에와 동일하다는 거죠. 그럼 나머지 25개는 또 12.5개의 납으로 변하는 시간도 역시 일정합니다. 이것을 한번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죠. 처음 시작할 때의 양이 여기라 봅시다. 238번. 자, 그러다가 요 반 정도 되는 정도 될 때까지 시간을 T라 하죠. 그럼 여기 됐을 때 이때는 238U가 206번 PB로 된 양이 반이니까 어쨌든 처음 양에 비해서 206PB의 양이 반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2분의 1. 그 다음에 또 일정한 시간 T가 지나면 또 그것이 반이 돼 있겠죠. 이렇게 또 T가 지나면 또 반, 또 T가 지나면 또 반. 그렇게 해서 이것을 연결해 보면 자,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예를 든다면 분석을 했더니만 어쨌든 238U에서 파생되었으리라 여겨지는 206PB가 이것하고 이것하고 합해서 이게 3, 요게 1 정도 비율로 있더라. 그러면 그 자리 위치가 어딘가 하면 여기서 요만큼이 이거 양이죠. 그 다음에 이거 양이 요만큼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쫙 껐을 때 내려와 가지고 이 자리 이만큼의 세월이 지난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가 T하고 비례 관계를 해가지고 연대를 측정하면 되겠죠. 대충 보니까 한 3분의 1 정도 되니까 뭐 T가 뭐 만년이라면 여기는 3000년 정도, 3300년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 T, 즉 우라늄 238번이 납 206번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냐? 이게 44.7억 년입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보면 뭐 여기서 확실하게 반반 정도 있더라. 그러면 당연히 여기니까 44.7억 년이죠. 제가 운석을 감정하러 오신 분들한테 이것을 권하는 이유는, 운석이라는 것이 우리 지구가 형성된 게 언제예요? 46억 년이죠. 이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느냐? 이게 사실은 운석의 나이를 구해가지고 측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태양계라는 것이 형성된 지가 그렇게 지났어요. 태양계는 널리 퍼져 있던 성운 속에서 이것이 가운데로 쭉 수축을 해가 모인 거죠. 그렇게 해서 제일 가운데 태양이 되었고, 이 수축을 하다 보면 다 모이진 않잖아요. 어떤 곳에서 드문드문 모일 수도 있고 하거든요. 자, 이런 것들이 행성이 됩니다. 가운데 결국은 태양이 엄청나게 고밀도로 모였고, 그 중간중간 이런 찌끄라기 같은 이런 곳에서 행성이 형성되었는데, 지금 현재 가운데 태양이 있고 그 둘레로 뭐 수성이 돌고 있고, 그 다음에 금성이 돌죠. 수성. 그 다음에 금성보다 바깥에 뭐 지구가 빙 돌고 있고, 그 다음에 지구 밖에 화성, 그 다음에 목성, 이렇게 돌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지구나 화성, 목성 같이 아주 거대한 덩치로 하나의 궤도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그런 행성들도 있지만은 이 화성과 목성 사이는 아직까지 어떤 하나의 궤도상에서 주도적으로 하나로 뭉치지 않고 굉장히 많은 그런 덩어리들이 산재해 있어요. 이런 영역을 소행성대라 합니다. 이런 소행성대에 아주 많은 소행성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 지구가 돌다 보면 이런 화성이나 목성 근처로 갈 때 이런 것들이 어쩌다가 지구 궤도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것이 하늘에서 빛을 내면서 타는 것이 유성이고, 유성이 바닥으로 떨어진 것, 떨어진 돌이죠. 그것이 운석입니다. 그래서 이 운석은 그 소행성이 만들어졌을 때 그 이후로 어떤 변화가 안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소행성이 만들어졌을 때 그 당시의 연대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방사성 붕괴를 통해서 변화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우라늄 238번에서 납 206번이 되는 요 연대는 어느 소행성이나 다 동일해요. 그래서 이 소행성이 떨어졌다. 그 연대는 분명히 46억 년 정도의 나이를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이 46억 년이라는 나이도 우리 지구의 나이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것도 지구에서는 46억 년이 된 지구 덩치 안에서의 그런 돌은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지구 자체가 계속해서 변화를 해나갔기 때문에. 그래서 우연하게 떨어진 운석은 행성 초기의 나이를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떨어졌다. 이것을 가지고 이런 지구 만들어지는 이 시나리오에 따라서 역시 소행성이 만들어지듯이 목성, 화성 이런 게 만들어질 때와 똑같이 지구도 요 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우라늄 납 동위원소를 측정할 때는 또 다른 원소도 같이 합니다. 이게 보면 206번 납하고 238번 우라늄, 여기는 207번하고 235를 했죠. 납하고 우라늄. 자, 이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다음에 또 시간을 내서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저를 찾아서 대전에서 운석일까 아닐까 돌을 가지고 오신 분의 돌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한 것 중에서 암석 연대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해본 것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